이번 학습 주제는 볼록 렌즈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입니다. 과학 104쪽에서 105쪽을 펴주세요. 자, 먼저 시작 퀴즈를 한번 풀어볼까요? 돋보기 안경을 통해 본 글씨의 모습이 원래 글씨의 모습보다 커 보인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네, 맞습니다. 방금 본 돋보기 안경이나 돋보기에는 볼록 렌즈가 사용됩니다. 볼록 렌즈는 어떤 모양일까요? 그리고 볼록 렌즈로 물체를 보면 어떻게 보일까요? 오늘은 볼록 렌즈에 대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볼록 렌즈는 어떻게 생겼나요? 아마 이런 식으로 볼록하게 생긴 볼록 렌즈를 쉽게 떠올릴 겁니다. 하지만 볼록 렌즈는 이 말고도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요. 예를 들면 또 볼록 렌즈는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이 세 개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혹시 찾으셨나요? 힌트를 하나 드릴까요? 두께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볼록 렌즈는 뭔가가 볼록하기 때문에 이름이 볼록 렌즈겠죠? 볼록 렌즈는요, 가장자리보다 가운데의 두께가 더 두꺼운 렌즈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1번에 있는 볼록 렌즈 말고도 2번, 3번에 있는 렌즈도 아, 가운데가 가장자리보다 두꺼우니까 볼록 렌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실험 영상을 보면서 볼록 렌즈의 특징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록 렌즈는 어떻게 생겼는지 모양부터 관찰해 볼까요?
이름이 볼록 렌즈니까 볼록하게 생겼을 것 같아요.
오, 맞아요. 볼록 렌즈는 가운데가 볼록하게 올라와 있어요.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보다 더 얇았던 오목 렌즈와는 반대로 볼록 렌즈는 렌즈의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 부분보다 두껍답니다.
가운데 부분이 볼록해서 볼록 렌즈.
<laughs> 맞아요. 자, 그럼 볼록 렌즈로 물체를 보면 물체가 어떻게 보이는지 관찰해 볼까요?
손잡이가 있는 볼록 렌즈를 준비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물체들을 관찰해 볼까요? 먼저 눈에서 볼록 렌즈를 한 뼘 길이 정도의 위치에 둡니다. 그런 다음 볼록 렌즈에서 한 뼘 길이 정도로 가까이 있는 물체와 한 팔 길이보다 멀리 있는 물체를 각각 관찰하면 됩니다. 가운데가 가장자리보다 두껍게 볼록 올라온 볼록 렌즈로 가까이 있는 물체를 보면 눈과 볼록 렌즈 사이의 거리에 관계없이 물체의 크기가 크고 똑바로 보여요. 그런데 볼록 렌즈로 멀리 있는 물체를 보면 눈과 볼록 렌즈 사이의 거리가 한 뼘 정도로 가까울 때는 멀리 있는 물체의 크기가 크고 똑바로 보이지만요. 눈과 볼록 렌즈 사이가 한 팔 길이 정도로 멀리 있는 물체를 보면 물체가 거꾸로 보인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볼록 렌즈와 같은 역할을 하는 물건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바로 물이 들어있는 둥근 어항과 유리구슬이에요. 유리구슬로 장난감을 보면 크기가 크게 보이고 둥근 어항으로 비춰봐도 크기가 크게 보인답니다. 여기에 또 하나, 물방울도 볼록 렌즈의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물방울이요?
네, 글자 위에 물방울을 살짝 떨어뜨려 보세요. 글자가 어떻게 보이나요?
어? 글자가 크게 보여요.
그러니까 물방울도 볼록 렌즈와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유리 막대도 마찬가지.
하하하, 신기하다.
영상에서 볼록 렌즈로 가까이 있는 물체 그리고 멀리 있는 물체를 봤을 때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하셨나요? 여러분들 집에 볼록 렌즈를 대신할 수 있는 돋보기 안경이나 돋보기 등이 있다면 한번 직접 물체를 관찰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볼록 렌즈로 가까이 있는 물체를 볼 때에는 눈과 렌즈의 사이가 가깝든 멀든 물체가 확대되어 보입니다. 하지만 볼록 렌즈로 멀리 있는 물체를 관찰할 때에는 조금 달라요. 눈과 렌즈의 사이가 가까울 때에는 아까처럼 물체가 크게 확대되어 보이지만 눈과 렌즈의 사이가 멀 때에는 물체의 상하 좌우가 바뀌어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관찰하면 기억에 더 잘 남을 테니까 꼭 한번 집에서 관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교과서 105쪽 위쪽에 보면 실험 영상에 나오지 않은 실험이 하나 있습니다. 레이저 지시기의 빛이 볼록 렌즈를 통과할 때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는 실험인데요. 레이저 지시기를 켜고 분무기를 뿌리면 빛의 이동 경로가 확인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선생님이 그냥 쓰면서 설명을 해볼 건데요. 레이저 지시기가 있고 볼록 렌즈가 이렇게 크게 있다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레이저 지시기의 빛이 볼록 렌즈의 가운데 부분으로 들어갔을 때에는요, 그대로 직진을 해서 통과를 하게 돼요. 그런데 이 레이저 지시기의 빛이 볼록 렌즈의 가장자리로 들어가게 되면요, 가운데 쪽으로 모이도록 빛이 굴절합니다. 그래서 볼록 렌즈는 빛을 모아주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아래에 있는 본문으로 넘어갑시다. 선생님이 아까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볼록 렌즈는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보다 두꺼운 렌즈를 말한다고 했습니다. 볼록 렌즈는 빛을 굴절시키기 때문에 볼록 렌즈로 물체를 보면 실제와 모습이 다르게 보인다는 것도 우리가 확인을 했죠. 그리고 우리 주변에는 볼록 렌즈를 대신할 수 있는 물체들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교과서 화면에서 보자면요. 물방울이 있고요. 유리막대가 있고요. 물이 담긴 둥근 어항이 있습니다. 여기서 물이 담기지 않은 그냥 어항은 볼록 렌즈를 대신할 수 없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학습을 마무리하는 마무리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1번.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 부분보다 두꺼운 렌즈는 볼록 렌즈라는 것. 다 아시겠죠? 다음 그림에서 볼록 렌즈의 구실을 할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자면 물방울, 유리막대, 물이 들어있는 둥근 어항 되겠습니다. 3번. 볼록 렌즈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1번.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보다 두껍다. 맞죠? 2번. 볼록 렌즈로 물체를 보면 물체는 항상 크게 보인다? 항상 크게 보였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3번. 볼록 렌즈와 같은 구실을 할 수 있는 물체로 물방울이 있다. 맞죠? 4번. 볼록 렌즈의 색깔은 투명하기 때문에 빛을 통과시킬 수 있다. 맞습니다. 5번. 볼록 렌즈의 가장자리에 레이저 지시기의 빛을 비추면 빛이 꺾인다. 맞습니다. 2번을 체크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볼록 렌즈로 물체를 볼 때에는요, 대부분 물체가 크게 보이긴 하지만 생각나시나요? 멀리 있는 물체를 볼 때, 그리고 멀리 있는 물체를 볼 때 내 눈과 렌즈의 거리가 멀다면 상하 좌우가 바뀌어 보이는 것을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학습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실험 관찰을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